오만과 예멘 지역에서 이 생산하는 몰약 등이 이스라엘에서 재배될 수 있는 곳은 여리고와 사해가의 낮은 지역이 그 지역과 기후가 같습니다. 재배를 해서 이 성경시대 때의 그 향품을 다시 생산해내는 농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보시죠. 그러니까 이 몰약을 이렇게 자르거나 상처를 내면 이제 액체가 흘러나오는데 이것이 공기 중에 노출이 되면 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굉장히 딱딱한 돌처럼 이렇게 굳어버립니다. 바로 이게 또 고체로 살 수 있는 몰약이죠. 굉장히 강합니다.